육십이 넘어가며 나이가 들어간다는 것은 다양한 상실의 연속입니다. 건강을 잃고 직업을 잃고 경제적인 능력을 잃고 사랑하는 사람들을 떠나보내는 여정이죠. 또한 인생에서 자신을 위한 많은 시간과 비용이 필요한 시기이며 육체적으로 그리고 정신적으로도 많은 노력이 필요한 시기가 바로 노년기입니다. 하지만 노년의 시간을 무조건 부정적으로만 바라볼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오십 대 이후 말년으로 갈수록 여유롭고 풍요로워지는 사람도 있으니까요. 우리 모두가 마주하게 될 노년의 시간, 노년의 삶 또한 젊은 시절과 같이 활력과 기쁨이 넘칠 수 있도록 찬란한 백세 인생, 행복을 찾아서. 안녕하세요. 노인이 행복한 세상입니다. 인생을 살면서 누구나 세 번의 기회가 찾아온다는 말이 있습니다. 사주명리학에서는 대운이라고 하며 크게 초년운, 중년운, 말년운으로 나눕니다. 그 중에서도 말년운을 가장 중요하게 보며 말년운이 좋아야 진짜 대복을 누린다 합니다. 말년운은 건강과 재물운뿐만 아니라 부부와 자손운을 모두 포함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말년운이 좋은 사람들은 초중년에 고생이 많았다 할지라도 나이가 들수록 팔자가 피기에 편안하고 경제적으로도 풍요로워집니다. 그러니 초년과 중년의 대운은 이미 놓쳤다 할지라도 여러분께서 꼭 지키고 잡아야 하는 것이 바로 이 말년운입니다. 그리고 태어나면서 정해지는 사주팔자는 바꿀 수 없지만 관상학에서는 얼굴 관리에 따라 나쁜 말년운도 좋게 바꿀 수 있다고 합니다. 관상은 사람의 노력에 따라 충분히 바꿀 수 있으니까요. 눈앞으로 다가온 백 세 시대, 더 길어진 노후의 시간을 조금이나마 더 평안하고 행복하게 맞이할 수 있길 바라며 오늘은 말년에 팔자 피고 대박나는 사람의 특징을 관상학적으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관상학에서는 이마는 하늘로, 턱은 땅으로 여기며 하관을 보면 말년을 잘 알 수 있다 합니다. 하늘은 높고 청명하게 맑은 게 좋고 땅은 넓고 기름져야 합니다. 땅이 기름지고 넓어야 숲이 있고 곡식이 풍성하게 자라기 좋으니 비옥한 땅으로 자연스럽게 사람들이 몰려들게 됩니다. 반면에 턱이 뾰족하면 마치 흙도 앉을 자리도 없는 척박한 바위산과도 같습니다.
때문에 농사를 지을 땅이 변변치 않고 곡식을 생산하기 어렵기에 많은 사람들이 모여 살 수가 없게 됩니다. 이렇듯 하관은 재물이나 곡식을 저장하는 금고나 곡강과 같은 곳이며 한평생 살아온 인생의 결말을 맺는 곳으로 말년운과 재물운을 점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부위입니다. 그렇다면 말년에 팔자 피고 대박나는 하관의 특징은 무엇일까요? 관상학에서는 하관을 법령, 인중, 입, 턱 네 가지로 나누어 말년운을 봅니다. 말년에 팔자 피고 대박나는 관상의 특징. 첫 번째, 법령입니다. 법령은 양쪽 광대뼈와 코 사이에서 입가를 지나 내려오는 구분선으로 바로 팔자주름을 말합니다. 중년에서 말년의 사회적 역량과 위치를 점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곳으로 이곳의 모양, 길이, 크기, 굵기 등을 관찰해 지도력, 사회적인 힘, 직업운, 그리고 수명까지 판단할 수 있습니다. 체크포인트 일. 법령이 긴 사람은 사회적 지위가 확실하다. 사회적 지위가 확실할수록 법령은 길고 깊어집니다. 법령이 뚜렷한 중년은 위계질서와 전통을 따지는 엄격하고 가부장적인 할아버지들의 모습을 생각하면 됩니다. 선명한 법령을 가진 사람들은 오로지 외길을 달려오며 자신의 직업에 자부심을 가진 채 살아온 사람입니다. 체크포인트 이. 법령이 넓고 팔자인 사람은 경제적 복을 누리며 장수한다. 법령이 길게 드리워진 사람 중에서도 다리를 쭉 뻗은 듯 시원하고 넓은 팔자 모양이라면 독립심이 강하고 도량이 크며 아랫사람 운이 있기에 말년에 경제적인 복을 누리며 건강하게 장수합니다. 고급 공무원, 대기업 임원, 교육계 장학사, 교장 등의 직책을 수행하고 정년퇴직한 사람 또는 꼭 높은 자리가 아니어도 독보적인 기술이 있어서 사회적으로도 인정받을 정도의 위치에 서게 된 사람의 경우에서도 보이는 법령 모양입니다. 더불어 법령이 균형 있고 팽팽할수록 더욱 장수하고 사업운 재물운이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법령이 입가에서 일 센티미터 정도 바깥쪽으로 돌아서 입술보다 아래쪽으로 내려가 준다면 더없이 좋은 관상이라 할 수 있습니다.
말년에 팔자 피고 대박나는 관상의 특징. 두 번째, 인중입니다. 인중은 코끝과 윗입술 사이에 도량과 같이 오목하게 패인 곳으로 관상학에서 중년을 나타내는 코와 말년을 나타내는 하관을 연결하는 부위입니다. 때문에 인중은 말년에 접어드는 오십 대 이후의 운명을 상징하는 곳이기에 인중이 잘생겨야 말년이 편안하고 행복하다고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체크포인트 삼. 인중이 깊고 길면 장수하고 넓고 곧으면 자손이 번창한다. 인중은 길면서 좁지 않아야 하고 가운데도 깊으면서 폭도 곧고 넓어야 하며 옆으로 펴져 있지 않으면서도 아래로 선명하게 드리워져 있어야 좋습니다. 관상학의 성전이라 불리는 마의상법에서는 인중의 길고 짧은 것에는 그 사람의 길고 짧은 수명이 정해져 있고 인중의 넓고 좁은 것에는 아들과 딸이 많고 적은 것이 정해져 있다라고 했습니다. 인중의 가운데 홈이 깊고 긴 사람은 장수하고 폭이 넓고 곧으며 선명하게 드리워진 사람은 자손이 번창합니다. 그리고 관상학에서는 인중은 강으로, 입은 바다로 봅니다. 강이 길고 넓어야 좋듯 인중도 길어야 좋고 아래로 갈수록 넓어지면 더 좋습니다. 인중이 깊고 넓으며 아래로 내려가면서 점점 넓어지면 복록이 많아 자손이 더욱 번창함과 함께 부모에게 효도하니 말년이 편안하고 행복합니다. 또한 인중이 길면 인내심과 끈기가 있고 성격이 느긋하며 의리가 있어 사람과의 관계가 오래 지속되며 따르는 사람이 많아 복을 많이 받습니다. 체크포인트 사. 식록궁이 넓고 두둑하면 오십 대 이후에 부자로 산다. 식록궁은 인중의 좌우측 입두덩이 부위로 법령의 안쪽 공간을 말합니다. 식량과 재물을 보관하는 곡간과 같은 역할을 하는 곳이 바로 이 식록궁으로 인중 주변이 넓고 탄력이 있으면 생계에 여유가 있고 큰 재산을 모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인중 주변에 살이 두둑하면 식록복과 재물복의 자손운까지 더해져 오십 대 이후 부자로 살며 풍요로운 말년이 보장됩니다. 말년에 팔자 피고 대박나는 관상의 특징. 세 번째, 입입니다.
입은 음식이 들어가는 곳이고 생명과 같은 공기가 드나드는 문이며 자신의 생각을 밖으로 표현하는 데 사용되는 가장 중요한 기관입니다. 관상학에서는 입은 크고 입시울이 반듯하며 입술이 가지런히 틀어지지 않고 이가 드러나 보이지 않아야 좋은 상이며 부귀를 누리고 형통하며 가정도 평안해진다고 합니다. 또한 위아래 입술이 단정하고 얇지 않아야 하며 붉은색을 띠는 게 좋습니다. 특히 입과 입 주변은 육십 대 이후의 말년운을 상징합니다. 유교 경전에서는 입술이 만물의 조화를 일으키는 곳이라 표현하며 입술의 모양에 따라 한 사람의 운명이 바뀐다 하였고, 관상학에서는 입의 관상이 좋으면 적어도 안락한 말년이 보장된다고 할 만큼 말년운기를 관찰함에 있어 가장 영향력 큰 곳이 바로 입부분입니다. 체크포인트 오. 입꼬리가 올라가면 말년 운기도 올라간다. 입은 많은 근육들로 인해서 다양한 방향으로 움직이기가 용이합니다. 때문에 입모양을 통해 현재의 감정이 잘 드러나기 마련이죠. 기분이 좋을 때, 화날 때와 슬플 때 등 특정 성향을 오래 지니다 보면 입 주변의 탄력과 모양이 그에 맞게 달라지게 됩니다. 심술이 있는 사람은 불독과 같은 심술보가 얼굴에 생기고, 부정적인 사람은 어금니를 깨물 일이 많아 입꼬리가 자연스레 처지게 됩니다. 그러니 일생 동안의 마음 씀씀이가 말년의 입모양으로 드러나기 마련이죠. 특히 입은 재물을 상징하는 코의 기운을 받아주는 그릇 역할을 합니다. 즉, 입모양을 나타내는 입술은 행운을 담는 그릇의 모양과 같기에 양쪽으로 반듯하게 입꼬리가 올라와 있어야 재물을 받아주고 말년의 운기를 끌어올립니다. 반대로 처진 입꼬리는 운의 기운을 하강시켜 고독한 노년을 보내게 된다고 하니 편안하고 건강한 말년을 위해서라도 미소를 잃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체크포인트 육. 입꼬리가 치솟고 붉고 선명하면 부귀영화를 누린다. 입술 양 끝이 활처럼 위로 반듯하게 치솟아 있는 것과 함께 입술에 붉은 기운이 돌고 윤곽선이 깨끗한 사람은 총명하여 문장력이 좋고 목소리도 고와 음악가나 웅변가, 정치가, 문학가 등으로 명예가 높아지니 부귀영화를 누립니다.
입술 윤곽의 선이 뚜렷하다면 육십 대 이후부터 부자로 산다는 말이 있을 만큼 말년에 더욱 총명해지며 좋은 자식도 두어 경제적으로 풍요롭게 삽니다. 여기에 입이 넓고 두꺼우면 늦도록 나라의 녹을 먹게 된다 하였는데요. 녹은 재물과 식량을 상징하기에 입이 크고 입술까지 두툼하다면 그야말로 금상첨화라 할 수 있습니다. 말년에 팔자 피고 대박나는 관상의 특징. 네 번째, 턱입니다. 턱을 관상학에서는 지각과 노복궁이라고 해서 종업원이나 부하직원, 자식과 같은 아랫사람과의 관계를 봅니다. 또한 얼굴 전체 가운데 맨 아래쪽에 위치해 있으므로 말년운을 보는 데 있어 입과 함께 중요한 곳이 바로 턱입니다. 때문에 이 턱의 상이 좋으면 아랫사람의 덕이 있고 자녀도 효도를 하고 자신을 도와주는 사람이 많아 좋은 말년을 보내게 됩니다. 체크포인트 칠. 턱이 넓고 둥글면 재물복과 부동산운이 좋고 아랫사람 덕이 있다. 관상학에서는 단정하고 넓고 둥근 턱을 좋게 해석합니다. 그리고 좋은 턱은 길이, 넓이, 두께, 무게를 골고루 갖추고 있어야 합니다. 턱의 길이는 인중의 두 배 정도가 적당하고 턱의 두께는 살이 많으면서 탄력이 있어야 하며 턱 주위가 넓고 둥글어 마치 U자형처럼 풍만하고 여유 있게 보이는 턱이 좋은 턱입니다. 턱은 집터와 같기 때문에 좌우 아래가 넓고 크고 두껍고 단단할수록 좋습니다. 그래야 재복이 있고 부동산도 충분히 소유하게 되어 노년의 삶이 풍요롭고 행복합니다. 또한 턱은 노복궁이라 하여 자손을 포함하여 주위 사람들이 나를 얼마나 믿고 따르고 도와주느냐를 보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때문에 턱이 크고 넓을수록 내가 부릴 수 있는 사람, 나를 따르는 사람이 많다는 의미가 되며 자녀는 효도하고 자신을 도와주는 사람이 많아 좋은 말년을 보내게 됩니다. 체크포인트 팔. 턱이 풍성하면 유년기를 어렵게 보내도 말년에 복이 있다. 마의상법에서는 이마는 남편이고 턱은 부인이다라고 했습니다. 턱과 이마가 적당히 튀어나와 서로를 바라볼 수 있으면 부부간의 애정이 풍부해져 남편과 부인은 서로 헌신적인 사랑을 주고받게 됩니다.
반대로 턱과 이마가 서로를 배반하듯이 각각 뒤로 넘어져 서로 볼 수 없다면 남편과 부인의 애정이 부족해 고독한 노년을 보내게 된다는 말입니다. 즉, 이마가 좁고 다소 어둡고 탁하더라도 코와 광대뼈 그리고 턱이 둥글고 넓게 잘 발달되어 있다면 유년기의 생활은 비록 어렵게 보냈다 할지라도 중년기 이후의 삶은 보다 풍요롭고 좋아집니다. 반대로 이마색이 훤하고 잘 발달했어도 코와 턱이 뾰족하고 살이 없다면 유년기의 생활이 풍족하고 부유했더라도 중년기 이후의 삶은 어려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관상학 전문가들은 인생의 초년과 중년의 운은 틀리는 경우가 있지만 인생의 후반 말년운을 틀리는 경우는 극히 적다고 합니다. 때문에 앞서 소개해드린 관상학적으로 좋은 하관의 특징을 가진 사람은 일반적으로 오십 대 이후 말년으로 갈수록 더 여유롭고 풍요로워진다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관상은 한 부분만 보는 것이 아니라 전체적인 조화와 분위기를 포함하여 다양한 모습을 관찰하는 것이기에 분명히 예외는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 오늘 소개해드린 관상의 특징들이 현재의 나와 다르다고 해서 너무 실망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사주보다는 관상이요, 관상보다는 심상이란 말도 있으니까요. 더욱이 마음의 기운에 따라 악하게도 선하게도 바뀔 수 있다는 것이 관상학의 기본 전제입니다. 때문에 관상학 전문가들이 말하는 나쁜 말년운도 좋게 바꾸는 방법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항상 편안한 마음을 가지고 모든 것을 긍정적으로 바라보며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루 이틀 살아가다 보면 나도 모르게 관상이 좋게 바뀌게 되고 자연스레 좋은 사람들과 복을 불러들여 타고난 운명까지도 바뀌게 된다는 것입니다. 노자는 화와 복은 문이 따로 없으며 오직 사람이 스스로 불러들인다고 했습니다. 결국 자신의 운명은 스스로 만들어 나가는 것입니다. 누구나 나이는 들어가고 우리 모두가 마주하게 될 노년의 시간. 노년의 삶 또한 젊은 시절과 같이 활력과 기쁨이 넘칠 수 있도록 오늘도 노인이 행복한 세상이었습니다. 오늘 하루 더 미소 짓고 더 행복하세요.